안녕하세요. 장터목티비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기분 좋은 소식으로 하루를 열어보겠습니다. 어젯밤 영웅님의 단독쇼가 스페셜 방송되었습니다. 모두들 특별 편성된 위아위어로 단독쇼 시청하셨나요? 다시 한번 영웅님의 단독쇼를 볼 수 있어서 너무 설레고 좋았는데요. 특히 요번에 방송된 위아 히어로 단독쇼는 음향 소리가 개선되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저번 단독쇼 방송에서 음향 소리가 좀 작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문제를 보완하여 방송이 된 것 같습니다. 영웅님의 노래가 좀 더 뚜렷하게 잘 들렸다는 평이 많습니다. KBS에서 신경 써서 영웅님의 공연을 좀 더 보완했다는 것은 시청자들의 의견을 수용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요번 단독쇼에는 스페셜 방송으로 지난 방송에서 들려주지 못했던 특별한 곡 두 곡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와 내 마음 별과 같이라는 노래인데요. 특히 꽃보다 아름다워를 듣고 이렇게 평했는데요. 영웅님의 시원시원한 발성으로 들으니 너무 좋다. 속이 뻥 뚫리게 너무나 잘 부른다. 목소리는 핵사이다고 진짜 시원시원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영웅님의 깊은 성량과 가창력으로 정말 특별한 노래였습니다. 두 번째 방송을 보지만 다시 듣는 영웅님의 노래는 다시 또 들어도 너무나 좋았는데요. 음악 CD를 틀어놓은 듯한 노래를 들으면서 팬들은 음원보다도 더 잘 부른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역시 영웅님은 라이브 강자인 것을 단독쇼를 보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난번 첫 방송이 되고 영웅님의 단독쇼는 지상파 동시간대 시청률 1위를 기록하였고 방송이 끝난 직후 오늘까지 계속하여 영웅님의 단독쇼에 대해 각종 언론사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영웅님의 단독쇼가 큰 이슈였는데요. 다시 한번 방송됨으로써 못 본 분들까지 영웅님의 노래를 들을 수 있게 되어 더 다양한 팬층이 대거 유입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특별 편성된 영웅님의 단독쇼를 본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